친절한 경제 돋보기 온라인 대변인 브리핑.
안녕하세요. 기획재정부 온라인 대변인 김영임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우리 일상의 많은 것들이 변했고 평소엔 체감할 수 없던 사실도 많이 깨닫게 되었는데요. 전 세계가 사회, 경제, 문화적으로 서로 영향을 주는 운명 공동체라는 점도 더 여실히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K 콘텐츠, K 반도체, K 푸드가 세계를 선도하면서 국제사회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위상과 역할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주 온대브리핑에서는 K개발협력을 담당하는 대외경제협력기금에 대한 뉴스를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오랜만에 온대브리핑 스튜디오의 게스트 두 분을 직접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개발금융국 개발전략과에서 대외경제협력기금을 담당하는 박준수 사무관입니다.
안녕하세요. 개발금융국 아시아인프라투자은행 팀장 하광식입니다.
대외협력기금과 아시아인프라투자은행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대외경제협력기금은 Economic Development Cooperation Fund, 줄여서 이디씨에프라고 부르는데요. 개발도상국의 경제발전을 지원하고 우리나라의 경제협력을 촉진하기 위해 천구백팔십칠 년 설립된 유상원조 기금입니다. 이디씨에프는 우리 기업의 사업 참여를 원칙으로 하면서 원조라는 취지에 맞게 영 점 영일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의 낮은 금리로 최대 사십 년간 상환받는 조건으로 개도국의 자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시아인프라투자은행은 Asian Infrastructure Investment Bank, 에이아이아이비를 말하는데요. 인프라에 대한 투자를 통해 아시아 지역의 경제, 사회 발전, 지역 내 네트워크 강화 등을 목표로 이천십육 년 설립된 다자개발은행입니다.
뭐든지 최초가 중요하고 어렵기도 한데요. 최근 이디씨에프와 에이아이아이비가 최초로 손잡고 일을 벌리셨다고요?
네, 지난 십일월 십오일 이디씨에프에서 코로나십구 이후 방글라데시의 경제회복을 위한 협력사업에 차관 일억 불 지원을 승인함으로써 대외경제협력기금과 아시아인프라투자은행 간 최초 협조융자가 성사되었습니다.
이번 협조융자를 통한 지원 사업의 주요 내용은 무엇인가요?
네, 이번 방글라데시 지원 사업은 에이아이아이비와 아시아개발은행, 석유수출기구 국제개발기금, 그리고 대외경제협력기금이 함께하는 총 사업비 칠억 불 규모의 지원 사업입니다. 방글라데시의 경제 회복을 위해 공공재정관리체계의 고도화와 소외계층의 금융 접근성 개선을 위한 사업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번 협조융자가 이디씨에프나 에이아이아이비에 있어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에이아이아이비는 아시아 지역의 친환경, 보건, 의료, 디지털 인프라 확대를 추진 중인데요. 이번 협조융자를 시작으로 우리 대외경제협력기금과 아시아 지역 발전을 위한 파트너십을 잘 쌓아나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외경제협력기금은 이번 협조융자를 시작으로 앞으로 다자개발은행과의 협조융자를 활성화해 대규모 개발재원 수요에 대응하고 공적개발 원조의 효과성을 높이고자 합니다.
아시아 지역에 대한 지원은 결국 우리 기업과 기관들의 해외 사업 확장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앞으로의 협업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네, 기획재정부는 앞으로도 이디씨에프와 AIIB 간 협조융자 사업을 적극 발굴해서 아시아 지역 내 대규모 기반시설 시장에 대한 우리 기업의 진출을 지원하고 신남방, 신북방 정책을 적극 뒷받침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소식 많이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두 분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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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상공인 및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상생소비지원금 지원하는 거 다들 잘 아시죠? 시월분 상생소비지원금 삼천팔백칠십오억 원이 지난 십오일 전담카드사를 통해 지급되었는데요. 총 참여자 천오백구만 명 중 시월 캐시백 지급 대상자는 팔백십만 명으로 전체 참여자의 오십오 퍼센트, 일 인당 평균 사만 팔천 원의 캐시백이 지급되었습니다. 지급된 캐시백은 즉시 사용하실 수 있고 카드 결제 시 우선적으로 차감됩니다. 십일월분 캐시백은 십이월 십오일에 지급될 예정이고요. 십일월에도 참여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온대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